네, 이번 영상은 오늘 매수한 연금펀드하고 어제 매수한 직투 일지 이렇게 정리하는 겁니다. 네, 어제, 아, 오늘 나스닥, 아, s&p 오백 뭐 이십만 원 정도, 나스닥 이십만 원, 탑텐 사십이만 원, 어, s&p 오백 이십만 원 정도 매수했고요. 이거는 저희 연금, 연금계좌 펀드인데 납입은 천이백만 원 했고, 어, 손익은 뭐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, 십구 퍼센트 정도. 아, 이거 말고 irp 계좌도 있는데 그거는 매수가 끝나가지고요. 일단은 요렇게 올해는 테크 탑텐의 수익률이 좋습니다. 작년에는 <laughs> 마이너스 한 사백, 삼백, 사백삼십, 삼백만 원짜리까지 갔다가 올해 양전해가지고 지금은 상승 추세에 있고요. 네, 직투 계좌는 어제 뭐 s&p 오백 부 안주, 그 다음에 qqq 한 주, 그 다음에 tqqq 일곱 주 정도 샀고요. 일단은, 어, 이것 또한 계좌가 삼 년 됐는데 뭐 작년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까지 갔다가, 아, 근데 뭐 티큐가 많이 떨어졌었죠. 뭐 일 배짜리들은 그렇게 많이 안 떨어졌는데, 그 다음에 인도 펀드는 좀 분산 투자한다고 조금 샀는데, 연금 펀드하고, 아, 이게 아이알피에는 이게 니프티 오십이에 있는데 이거는 인디아 직투 계좌인데 뭐 투자 성과 좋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. 그다음에 이거는 이스라엘 펀드인데 뭐 백만 원 그냥 사놨고 심심해서 사놨고요. 아, 뭐 이스라엘, 이스라엘 뭐 기, 뭐 이스라엘 기술주 투자인데, 음, 진짜 그냥 한번 사봤습니다. <laughs> 특허, 특허, 특허 나는 기술이 많아가지고 일단 사봤는데, 네, 요 이번 달 매수한 거는 이백오십 정도 매수했고요. 그 다음에 매수 금액은, 어, 올해 천팔백 중에 삼백오십 남았고요. 직투는 이번 달 백오십만 원. 월마다 백오십만 원 샀으니까 뭐 한 천만 원치 샀네요. 올해 천만 원치 샀고, 일단은, 어, 단기 뭐 이번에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비엠하고 뭐 이차전지주가 많이 갔는데요. 저도 요 에코프로 샀으면 얼마나 좋을까 <laughs> 했지만 어쩔 수 없잖아요. 일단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게 얼마나 힘들고, 어, 또 왜 이차전지주가 많은데 뭐 엘지화학, 뭐 롯데화학, 뭐 그 다음에 엘지 이노텍 뭐 그런 이차전지주가 많은데 뭐 모르죠. 이게 어떤 종목에 갈지는 뭐 이차전, 이차전지 종목 많이 가겠지만, 일단 지수 투자 추종은 일단 편하지 않습니까? 일단은 뭐 편한 매수를 할 수가 있고, 이게 뭐, 어, 사팔사팔 하는 게 아니고 꼭 들고 가는 거니까 에휴, 그런 면에서는 편하죠. 일단은 지수 추종하고도 일단은 티큐의 티큐는 지수가 좀 횡보 들어가거나 꺾이면은 매도할 생각이고요. 일단 이 속, 속술은 제가 좀 아까운 게 이게 삼십 주를 이제 모아가려고 이제 한 달에 이제 샀는데 이제 갑자기 올라가지고 얼마 못 샀습니다. <laughs> 얼마 못 샀고 아까운데 아까워도 어쩔 수 없죠. 뭐 다른 데 투자했으니까. 음, 아마도 티큐를 팔면은 배당주나 아니면은 다시 일 배짜리 qqq나 부를 부에다 다시 좀 투자하고 나머지 현금으로 들고 갈 계획이, 계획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요. 모두 즐거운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